전 세계적인 문제와 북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분명합니다. 김일성 동상, 인민복, 붉은 선전문구, 그리고 깃발. 파란색과 빨간색, 가운데 별이 박힌 그 깃발, 바로 인공기는 북한이라는 체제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이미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만약 누군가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북한도 태극기를 썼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설마 하시거나 가짜뉴스라고 반응할 테지만 이는 사실입니다. 북한도 태극기를 국기로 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1945년 8월 15일 정오 라디오를 통해 전해진 히로히토의 대동아전쟁 종결조서는 일본의 무조건적인 항복선언이었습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의 독립을 의미했고 한반도 북쪽 지역에서도 태극기가 거리마다 휘날렸습니다. 평양 시민들은 36년간의 식민지배가 종식됐음에 환호하며 집집마다 숨겨두었던 태극기를 꺼내들었고 해방의 감격을 표현했죠. 당시 북한 지역을 점령한 소련군 제25군 사령부 앞에서도 평양 중심가에서도 그리고 각종 정치 집회에서도 태극기는 당연한 국기로 사용됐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소련 군정 하에서도 북한 당국이 3년 동안이나 태극기를 공식 국기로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1946년 2월 8일 창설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태극기를 국기로 채택했고 김일성의 위원장으로 있던 이 기구의 모든 공식 행사에서 태극기가 게양됐습니다. 심지어 1946년 3.1절 기념행사에서 김일성이 연설하는 사진을 보면 그의 뒤편에 커다란 태극기가 걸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시기 북한에서 발행된 공문서나 우표, 화폐에도 태극기가 등장했습니다. 광복 1주년 기념우표에도 태극기가 선명하게 새겨져 있었고 각종 기념품이나 배지에도 태극기가 사용됐습니다. 이는 당시 북한이 태극기를 민족의 상징으로 인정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인데요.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1948년 4월에 펼쳐졌습니다. 남북협상을 위해 김구 선생이 평양을 방문했을 때 일인데요. 김구 선생은 평양 모란봉극장에서 열린 연석회의에서 연설을 했고 이때 연단 뒤에는 대형 태극기가 걸려 있었습니다. 김일성을 포함한 북한 내 정치 지도자들이 모두 참석한 이 자리에서 그것도 태극기 아래에서 민족의 통일을 논의했다는 것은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면 북한 국기이기도 했던 태극기가 불과 몇 달 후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으니까요. 사실 지금은 인공기라는 북한 국기를 사용하고 있지만 1948년까지 평양 시민들에게 태극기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독립운동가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낸 깃발이었고 해방의 상징이었으며 새로운 국가 건설에 희망을 담은 깃발이었으니까요. 그래서 해방 직후에는 너도나도 태극기를 만들어 달았고 어떤 집은 이불보를 뜯어서라도 태극기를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북한에서도 태극기는 남한과 마찬가지로 민족의 자긍심을 상징하는 깃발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1947년 여름을 기점으로 상황이 급변합니다. 당시 소련군 제25군 정치담당 부사령관 레베데프 장군은 북한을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었는데 그해 여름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부위원장 김두봉을 불러 새로운 국기 제정에 관한 논의를 시작합니다. 레베데프는 김두봉을 만나자마자 태극기의 의미를 설명해달라고 요청했는데요.
독립운동가이자 한글학자이기도 했던 김두봉은 열정적으로 태극기에 담긴 철학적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태극의 음양조와 건곤감리 사계가 상징하는 우주의 원리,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조선민족의 정신을 대표하는지 상세히 풀어냈죠. 김두봉은 설명을 마치며 새로운 공산주의 조선에서도 태극기를 계속 사용해야 한다는 의견을 피력했는데요. 그러나 레베데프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자신보다 12살이나 많은 김두봉의 설명을 중간에 끊으며 그만이라고 외쳤고 옆에 있던 소련군 대령은 코웃음을 쳤죠. 그들에게 태극, 음양, 사계 같은 동양 철학의 개념들은 봉건주의적 미신에 불과했던 겁니다. 당시 통역을 맡았던 고려인 박일은 이날 태극기가 폐지될 운명임을 직감했습니다. 몇 달 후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소련군 제25군 제7호부에 모스크바로부터 직접 전화가 걸려온 겁니다. 전화를 받은 박일은 상대방이 러시아로 설명하는 내용을 받아 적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새로운 국기의 디자인이었습니다. 붉은 바탕에 가운데 흰 줄과 파란 줄을 넣고 흰 동그라미 안에 붉은 별을, 이런 식으로 구체적인 도안이 전달됐는데요. 박일은 이를 한국어로 번역해 도면을 작성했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인공기의 원형이 됐습니다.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점은 이 과정에서 김일성의 역할이 전혀 없었다는 것. 훗날 북한 당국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직접 인공기를 고안하셨다고 선전했지만 실제로는 모스크바에서 만들어진 디자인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에 불과합니다. 심지어 누가 이 디자인을 고안했는지조차 전달받지 못했다고 하니 북한이 주장하는 주체적인 국기 제정과는 거리가 멀었던 것이죠. 소련이 태극기를 거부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그들의 사회주의 이념과 맞지 않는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태극기에 담긴 유교적 세계관, 음양오행 사상은 마르크스 레닌주의를 신봉하는 소련 지도부에게는 봉건적 잔재로 보였을 겁니다. 또한 이미 남한에서 태극기를 국기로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북한이 별도의 정체성을 확립하려면 다른 상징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이 과정에서 북한 지도부의 무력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소련의 결정에 어떤 이의도 제기하지 못했고 심지어 국가의 가장 중요한 상징인 국기조차 자주적으로 결정하지 못했으니까요. 이는 훗날 자주, 주체를 그토록 강조하게 될 북한 정권의 출발이 얼마나 종속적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1948년 7월 10일 평양에서는 북한 역사상 가장 극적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이날 북조선 최고인민회의에서 새로운 국기 제정안이 상정되었고 만장일치로 통과됐습니다. 그런데 국기 제정안이 통과되자마자 의장을 맡고 있던 김두봉이 직접 연단 뒤에 걸린 태극기를 끌어내린 겁니다. 그가 태극기를 내리는 동안 장내는 숨막히는 정적에 휩싸였다고 하죠.
해방 후 3년 동안 북한의 모든 공식 행사를 지켜봤던 태극기의 마지막 모습인데요. 그리고 그 자리에는 곧바로 붉은 바탕에 붉은 별이 그려진 인공기가 걸렸습니다. 김일성을 비롯한 참석자들은 일제히 박수를 쳤지만 일부 대의원들의 표정은 일그러졌다고 하죠. 이날 회의에서는 이와 관련해 격렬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대의원 정재용은 태극기 폐지에 강력히 반대하며 외적의 혹적 밑에 쓰라린 시기에도 태극기를 간직하고 그것을 떳떳이 띄울 날을 하루같이 기다렸다며 격렬히 반대했다고 하죠. 그는 태극기가 단순한 깃발이 아니라 인민 희망의 표징이며 남북한 모든 인민이 사랑하는 통일의 무기라고 역설했습니다. 실제로 북한 지역의 많은 독립운동가들, 심지어 좌익계열 운동가들조차 일제강점기 동안 태극기를 들고 투쟁했던 역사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정재용의 호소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미 모든 것은 결정되어 있었고 소련의 뜻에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정재용은 곧 반당 종파분자, 극우 반동분자로 낙인 찍혔습니다. 소련을 거슬러 태극기를 옹호했다는 것만으로도 정치적 생명이 끝날 수 있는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김두봉의 역할은 특히 비극적이었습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레베데프 앞에서 태극기 존속을 주장했던 그가 이제는 태극기를 끌어내는 역할을 맡아야 했으니까요. 열흘 후 김두봉은 신국기의 제정과 태극기의 폐지에 대하여라는 담화를 발표했는데 그 내용이 꽤 흥미롭습니다. 태극기 폐지의 이유로 세 가지를 들었는데, 첫째, 태극기는 미 군정청에 권유하고 있으므로 새 민주주의 국가에는 맞지 않는다. 둘째, 태극기의 근거인 주역은 비과학적이다. 셋째, 태극기는 표준성이 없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담화문에서 김두봉은 태극기의 유래와 의미, 구조에 대해 매우 상세하게 설명했는데 마치 작별 인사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를 두고 김두봉의 내적 갈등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태극기를 사랑했지만 정치적 압력 때문에 폐지를 주장해야 했던 그의 고뇌가 담화문 곳곳에 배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김두봉은 이후 중국으로 망명했다가 1958년 북한으로 돌아왔지만 결국 김일성에 의해 숙청당하고 맙니다. 북한이 태극기를 버리고 인공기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과정을 살펴보면 주체 나라임을 내세우는 북한의 출발점이 얼마나 비주체적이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국기뿐만이 아닙니다. 북한의 공식 국명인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조차도 김두봉이 제안하고 김일성이 동의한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을 소련 장군 레베데프가 거부하고 대신 제시한 이름입니다. 현재는 북한에서 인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원래 이 인민은 남한에서 훨씬 더 익숙한 단어였습니다. 1947년 7월 6일 조선일보는 7월 3일 서울시내 중요지점 10개소에서 2495명에 대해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라며 새 정부의 국호로 조선인민공화국이 70%, 대한민국이 24% 지지를 받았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인민의 사용권은 북한이 가져가 버렸죠.
어쨌든 이러한 사실들은 북한이 그토록 강조하는 주체사상의 허구성을 보여줍니다. 건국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국명도 국기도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소련의 지시에 따라야 했던 정권이 어떻게 주체를 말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이는 북한 체제가 가진 근본적인 모순이자 그들이 끊임없이 숨기려 하는 불편한 진실일 텐데요. 흥미로운 것은 다른 사회주의 국가들의 사례입니다. 동독은 전통적인 독일 국기의 가운데 사회주의 상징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국기를 만들었고, 쿠바는 19세기부터 사용하던 국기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폴란드, 체코슬로바키아 등도 전통 국기를 거의 그대로 사용했죠. 심지어 중국조차도 전통적인 붉은색을 바탕으로 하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하지만 유독 북한만이 태극기라는 전통과 완전한 단절을 선택했습니다. 물론 남한이 이미 태극기를 사용하고 있었다는 현실적인 이유도 있었겠지만 그보다는 소련의 압력이 결정적이었다는 것이 위에서 밝혀진 사실입니다. 만약 북한 지도부에게 선택권이 있었다면 그들도 다른 사회주의 국가들처럼 태극기를 수정해서 사용하는 방안을 택했을 가능성이 크죠. 태극기는 단순한 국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동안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목숨을 걸고 지켜낸 상징이었고 좌우를 막론하고 모든 독립운동 세력이 함께했던 통합의 깃발이었습니다. 김원봉이 이끌던 조선의용대도 김일성이 속했다고 주장하는 동북항일연군도 모두 태극기 아래서 싸웠습니다. 그런 역사적 정통성을 스스로 포기한 것은 북한으로서도 큰 손실이었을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오늘날 북한에서 태극기는 완전히 잊혀진 존재가 됐습니다. 2012년 탈북자 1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북한에 있을 때 태극기를 알았는가라는 질문에 무려 84%가 전혀 몰랐다고 답했습니다. 단 16%만이 태극기의 존재를 알고 있었는데 이들조차도 대부분 몰래 시청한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였다고 하죠. 북한 당국의 태극기 지우기 작업은 체계적이고 철저했습니다. 모든 역사 교과서와 자료에서 태극기와 관련된 내용을 삭제했고 과거 사진에서도 태극기를 지워버렸습니다. 심지어 김일성이 태극기 앞에서 연설하는 사진들도 모두 조작하거나 폐기했죠. 1946년부터 1948년까지 북한에서 태극기가 사용되었다는 역사적 사실 자체를 없는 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대남 공작부 출신 탈북자의 증언은 북한 당국의 의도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북한이 남북회담이나 교류 시 인공기도 태극기도 아닌 한반도기 사용을 고집하는 것은 주민들에게 태극기를 보여주지 않으려는 의도다. 김씨일가가 통일의 구심점이라고 선전하는데 남북이 각자 국기를 들고 나오면 그 논리가 무너지기 때문이다. 이러한 철저한 검열과 통제 결과 36년간의 일제강점기에도 버텨냈던 태극기가 북한에서는 70년 만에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특히 1990년대 중반 이전에 탈북한 사람들은 대한민국이라는 국호조차 모르고 남조선이 공식 명칭인 줄 알았다고 증언할 정도죠.
2013년 평양에서 열린 아시아 클럽 대항 축구대회에서 65년 만에 태극기가 게양되었을 때 북한 당국이 보인 극도의 긴장감은 이들이 여전히 태극기를 두려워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경기장 주변을 철저히 통제하고 TV 중계에서는 태극기가 나오는 장면을 모두 편집했죠. 일개 깃발에 불과한 태극기가 북한 체제에 그토록 위협적인 존재라는 것은 역설적으로 태극기가 가진 상징성과 역사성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북한이 태극기를 사용했던 3년의 역사는 오늘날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첫째, 분단의 역사가 처음부터 필연적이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적어도 1948년 중반까지는 남북이 같은 국기 아래 있었고 통일의 가능성이 열려 있었습니다. 둘째, 외세 개입이 민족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소련의 압력 없이 북한이 자주적으로 결정했다면 어쩌면 지금도 한반도 전체가 태극기 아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셋째, 역사를 조작하고 기억을 통제하는 것의 위험성입니다. 북한은 불과 70년 만에 주민들의 기억에서 태극기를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이는 전체주의 체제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역사를 왜곡하고 조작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섬뜩한 사례입니다. 마지막으로 태극기가 가진 통합의 상징성입니다. 좌우를 막론하고 남북을 가리지 않고 모든 한민족이 함께 사용했던 태극기는 여전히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대표하는 상징입니다. 북한이 아무리 지우려 해도 역사의 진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언젠가 북한 주민들도 자신들의 조부모 세대가 태극기를 들고 해방을 맞이했다는 사실을 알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아마 평양에서 태극기가 다시 휘날리는 그날이 진정한 해방과 통일의 날이 되지 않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